정청래가 또 이해되기 어려운 말을 또 던지는데, 정청래 얘기하면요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오더라고. 관심이 없어. 무슨 짓을 해도 하도 본전이 다 드러나가지고 웬만한 사고 <laughs> 정청래가 쳐봐야 아이, 그런 놈인데 뭐 아유 안 봐도 뻔하지 뭐. <laughs> 그래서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오는데 하도 어이가 없어서 다룹니다. 조민에 대한 얘기인데요. 조민 멘탈의 경의를 표한다. 좋은 의사 돼달라. 정청래가. 야, 나 진짜 나는 멘탈에 뭡니까 경의를 표한다고 그래서 아, 이건 뭐 혹시 조민을 까나 <laughs> 그렇게 생각했어요. 멘탈 갑 아니냐? 그러니까 너 그렇게 너무 배짱 부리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경의를 표한다고 그러고 좋은 의사 돼달라는데, 요건 이제 정청래 부인이 그 한일병원에 근무하는 거 나중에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뭔가 저 조민이 그 인턴 합격에 도움 준 거 아닌가 이런 세간의 의혹에 대해서 이제 뭐 불편한 게 있었는지 어쨌는지, 아니 그 부인이 뭐 도움 줬거나 그건 난 상관 안 합니다. 줬을 수도 있고 안 줬을 수도 있는데 뭐 같은 편끼리 뭐 그건 뭐 중요한 게 아닌데, 이 말, 아, 멘탈에 <laughs> 나야 진짜 부인이 약제 부장으로 있구나 거기. 어, 부장이네. 그럼 뭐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 아 이러면서 조민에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청래가 이를 악물고 의사시험 합격하고 인턴까지 합격한 조민양의 멘탈에 경의를 표한다. 진심으로 축하한다. 조만간 한일병원에 가 의사 조민에 응원하고 오겠다. 의사 조민 선생 인턴 생활 열심히 하고 좋은 의사 돼달라 이랬고 응원했다. <laughs> 대단하다. 근데 이 멘탈을 좀 잘못 해석하는 건데, 이건 멘탈이 아니야. 이거는 저 똥배짱이라고 그럴까? 이건 뭐라고 해야 되냐? 이 멘탈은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좋은 뜻으로요. 그 유리 멘탈, 이렇게 말하자면 겁이 많고 심장이 우리 약하다고 그러죠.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멘탈을 강하게 해야 된다. 강한 정신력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또 그렇게 코칭하는 것도 있어요. 그, 그, 그런 또 학원도 있더라고요. 또 그런 자기 개발서도 많이 나오고. 그 또 유명한 일화가 박세리 선수 아니에요? 박세리 선수 그 골프는 멘탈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신력으로 싸우는 승부이기 때문에 에, 멘탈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뭐 어디서 저기 공동묘지에서 무슨 연습을 했대나 어렸을 적에 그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그게 진짜인지 거짓인지 모르지만 그 정도로 혹독하게 멘탈 웬만해서 무너지지 않고 집중력을 발휘해서 경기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멘탈 훈련을 어려서부터 박세리 선수가 받아서 그렇게 세계적인 골프 선수가 됐다. 그리고 그 말고도 뭐 손흥민 선수 등 뭐 김연아 선수 등 이런 게 그런 의미의 정신력, 이거 멘탈이지. 아니 사기치는 <laughs> 멘탈, 그 멘탈이라고 안 해. 어? 똥배짱 이런 거야. 그러면 박세리 선수 아버지가 그 멘탈을 강하게 훈련시키는 거는 공동묘지에서도 무서워하지 않고 침착함을 유지하면서 자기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는, 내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는, 상대에 쫄지 않고 어떤 난관에도 쫄지 않고 할 수 있는 그 멘탈 훈련이지. 그러면 거기서 공동묘지에서 아버지가 야 너는 있지? 야 그거지 있지.
그 어떤 순간에서도 그, 그 뭐라고 그래, 큐시트라고 그래요. 뭐 스코어 적는 거, 그거에다 사기로 네가 다섯 타 쳤으면 네 타 쳤다고 속여서 적고 상대의 공을 발로 뻥 차가지고 치기 어려운데 막 이렇게 안 보는 데서 하고 또 그런 멘탈로 훈련해야 돼. 따라. 그리고 너는 불리한데 공이 가 있으면 그거 슬쩍 해가지고 치기 좋은 데로 살짝 옮겨놓고 그거를 눈 하나 까딱 안 하고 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챔피언이 될 수 있고 사기를 쳐서라도 챔피언이 되는 그런 멘탈 훈련을 해야 돼. 이렇게 아버지가 가르쳤겠군요. <laughs> 손흥민 선수도 지옥 훈련을 하면서 멘탈 훈련을 하면서, 아들아, 너는 심판이 안 보는 데서는 상대의 그 급소 있잖아, 거시기, 거시기를 빵 차. 어? 그리고 그냥 쓰러뜨려. 그리고 네가 골을 넣어야 돼. 그런 멘탈을 너는 훈련을 해야지. 이렇게 가르쳤겠구나. 그 멘탈이냐? 청래씨. 뭔 멘탈을 조, 경이롭다고 그래. 의사를 또 몇 번 강조하네. 그 멘탈이지? 아, 나 이쪽, 이쪽 사람들 강하지. 그런 니네들. 어우, 문재인 멘탈 최강, 최강 아니야? 최강? 조국 멘탈? 야, 박범계도 멘탈 세더라. 보니까. 추미애 멘탈. 아, 그쪽은 멘탈을 그렇게 정리하는구나. 멘탈이 그 이제 원래 그 영어에서 온 거야? 어디서 온 거야? 하여튼 뭐 외국에서 온 건데, 아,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멘탈이 아니네. 이제 사전에 멘탈이라고 한번 쳐볼까? 멘탈은 뭐라고 나오나? 멘탈. 아, 여기 나오네. 엠 이 엔 티 에이 엘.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정신 또는 정신세계. 아, 이거네. 그러니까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정신세계. 그 멘탈이네, 그게. 그 멘탈이 경이롭다는 거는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경이롭게 존경스럽다 이런 얘기 아니야. 위조하고 그렇게 함에도 온 세간의 그 따가운 시선도 굴하지 않고 나는 위조 안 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의사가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대단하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청래 씨한테 뭐 뭐라고 할 말이 없지 뭐. 당신들의 정신세계 그렇다는데 어휴, 존경합니다. 근데 요거 요거 좀 여담인데 이거 아주 웃겨가지고, 이분 멘탈은 어떨까요? 여기는 유명한 사람 아닌데 벤츠를 몰고 가다가 이제 박았어. 택시기사를 박았는데, 그래서 재판을 하는데, 아, 여긴 멘탈이 다 나옵니다. 재판장은 그 사람을 벌금형으로 하는데, 벌금형으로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만취 상태로 벤츠를 몰다 다른 차량과 추돌한 그 휴학생인데 스물두 살이래요. 경제적으로 어려워 보인다. 어, 그 이유 때문에 어, 벌금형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워 보이는군요. 아, 여기서는 이제 아마 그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얘기를 재판장에서 했겠지, 판사한테. 이 벤츠 탄 스물두 살짜리 휴학생 학생이 <laughs> 나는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벤츠를 타고 술을 많이 먹고 박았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 스물두 살짜리 학생의 멘탈도 대단하지만 경제적으로 <laughs> 어려워 보인다는 이유로, 아니 다른 이유로 벌금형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 동종 전과가 없다는 점, 예를 들어서 이 여태까지 음주운전한 경험이 없고 전과가 없고 그다음에 차량으로 이렇게 큰 사고를 낸 경험이 없고, 아 이래서 나이도 아직 젊고 장래를 위해서 그런 벌금을 한다. 징역은 너무 가혹한 것 같다. 뭐 이렇게 설명해야지. 경제적으로 어려워 보인다는 이유로 이걸 하면 안 되잖아요. 벤츠를 탄대. 그것도 스물두 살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오십둘도 아니고 스물둘에 벤츠 탈 수 있습니까? 아, 이거구나. 이거 저도 이 멘탈을 고쳐야 돼. 부모는 돈이 많아. 근데 부모가 막 한 달에 몇백만 원씩 용돈을 주는 거야. 그래서 나는 벤츠는 타지만 내가 벌 수 있는 돈은 하나도 없어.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렵구나. 부모에 의존하는 내 경제력. 엄마 아빠가 돈 안 주면 나는 거지가 돼. 아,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그 멘탈이구나. 엄마 아빠에 의존하는 멘탈. 그래서 경제적으로 가. 근데 여기 또 멘탈 강한 사람이 또 하나 나옵니다. 이 사건에서. 시속 십 킬로미터로 달렸대요. 시속 십 킬로미터. 시속 십 킬로미터는 이거 거의 차가 뭐 가는 거예요. 근데 신호 대기 중이던 택시를 뒤에서 받았는데 시속 십 킬로미터로 받았는데 전치 삼 주 나왔대네, 택시 기사는. 뭐 이럴 수도 있나 보지. 에휴, 이거 가지고 또 시비 걸면 안 되겠다. 그럴 수도 있겠지. 짝 박았어도 아 또 몸이 약한 사람은 또 전치 삼 주 나올 수도 있겠구나. 제가 의사가니까 이거 가지고는 제가 얘기를 못 하겠어요. 하여튼 여기서도 이런 왜 마이너한 얘기를 제가 여기다 갖다 붙이냐면요. 우리 세상은 너무 멘탈이 긍정적인 그 원래 멘탈 정신력 이런 게 아니라 뭐 이상한 멘탈 소유자들이 우리 사이에는 많은 것 같아서 요즘 특히 사법계, 정치계 이런 데 많잖아요. 만약에 이런 정청래에 표현한 멘탈이 예를 들어서 연예계라든가 스포츠계에서 나왔으면요, 완전 매장당할걸. 유승민이 아직도 한국 못 들어, 유승민이 아니라 유승준 아직도 한국 못 들어오고 있잖아. 그래도 그, 그 친구 멘탈 강하대. 계속 울부짖고 막 울기도 하고. 근데 매장시키잖아. 페어플레이가 안 되는 멘탈은 똥배짱가 이건 나쁜 걸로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다고. 근데 유독 우리나라는 정치권과 그 다음에 사법부 이런 판검사님들, 이 높은 자리에 있는 분들이 이 멘탈을 잘못, 우리가 생각하는 멘탈이 아닌가 봅니다. 그러니까 성공한 건가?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멘탈은 그 위치까지 못 가. 근데 이걸 남을 짓밟고 편법을 쓰고 위조를 하고 반칙 편법을 해서 그냥 어떻게든지 출세 위주로 올라가야 그 높은 자리까지 간다. 그러면 정청래가 설명하는 멘탈이 맞는 거네요. 그래서 이제 일반 정직하게 사는 분들은 그런 멘탈이 없기 때문에 성공을 못하는 거네. 일반 사람으로 살아가고 조민희 같이, 정청래 같이, 문재인 같이, 박범계 같이, 추미애 같이, 또 이상한 뭐 하여튼 판검사들 같이 이런 분들 멘탈을 가져야 성공할 수 있는 사회랍니다. 여러분들. 국어사전을 바꿔야 되겠네요. 요 사전, 국어사전이 아니라 이거 저 어학사전 멘탈 다시 읽어드립니다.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정신 또는 정신세계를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멘탈이 강하다는 얘기는 우리식으로 해석하면 정신력이 강하다 이렇게 해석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국어사전 바꿔야 되겠습니다. 멘탈이 강하다는 뭐냐면 반칙 편법을 쓰더라도 어떻게든지 이기려고 하는 독버섯 같은 정신이 있어야 멘탈이 강한. 어학사전을 바꿨습니다. 아, 이거 이래서 이봉규 다 방송에서 잘리고 요모냥 요꼴이구나. 그러나 우리 유튜버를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때문에 유튜브 방송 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아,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기를 모아서 이 우리식의 멘탈로 갑니다. 가시죠. 어느 멘탈이 이기나 끝까지 한번 가보자. 청래씨 기다려라.